그 날과 그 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각에 올 줄을 알았더라면 깨어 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올 때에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악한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동료들을 때리며 술친구들과 더불어 먹고 마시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가 받는 벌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과 동행하시면서 큰 은혜와 평강을 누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마태복음 이십사 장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감람산에서 하셨던 교훈입니다. 그것을 가리켜서 감람산 설교라고 합니다. 그 내용을 보시면 말세에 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세장이라고도 하고 요한계시록과 비슷하다고 해서 소계시록이라고도 부릅니다. 어쨌든 이십사 장을 보면 분명히 종말이 있고 종말이 다가오는 시대에 이런저런 일들이 있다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는 거시적이고 외부적인 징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말세가 옴에 따라서 지진이 있고 기근이 있고 전쟁이 있고 이런 거시적이고 외부적인 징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종말을 이야기하면서 종말이 다가오니까 어떤 호들갑을 떨자는 것은 아닙니다.
이단처럼 언제 어느 때에 오니까 호들갑을 떨면서 신앙생활을 하자는 것이 아니라 종말이 다가오는 이때에 건강한 긴장감을 갖도록 하자는 것입니다. 우리가 현실에 충실하고 우리의 삶에 최선을 다하되 그러나 종말도 의식하지 않고 천국도 의식하지 않고 세상 것에만 매달려 살아서는 안 되고 항상 천국을 소망하고 또 이 땅의 삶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면서 예수님의 재림을 대망하고 이런 거룩한 긴장감을 가지고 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언제 주님이 나를 만나신다고 할지라도 또 언제 주님이 나를 불러가셔서 내가 주님을 뵙게 된다고 할지라도 주님 앞에서 고개를 들 수 있는, 당당할 수 있는 그런 신앙과 삶의 모습이 우리에게 유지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십이 절에 뭐라고 합니까? 깨어 있으라. 각성된 신앙생활, 건강한 신앙생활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신앙생활이 뭔고 하면 간단하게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우리의 신앙을 잘 관리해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을 잘 관리하기 위해서 도둑 비유를 설명하고 있는데 사십이 절에서 사십사 절입니다. 예수님이 도둑처럼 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도둑이라는 말씀이 아니고 도둑처럼 오신다는 것입니다. 예고하지 않고 어느 때 불쑥 온다는 것입니다. 돌연성, 돌발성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지만 그러나 시간적으로 볼 때 돌연히 돌발적으로 예기치 못한 때에 그때 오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준비태세를 갖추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오셔도 괜찮고 오늘 오셔도 괜찮고 내일 오셔도 괜찮고 일 년 뒤에 오셔도 괜찮고 그러기 위해서는 항상 내 신앙 상태를 잘 준비해 놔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주님이 나를 데려가시면 천국에 갈 자신이 있습니까? 그 상태를 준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고 해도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신앙생활을 한다면 그거 헛한 것입니다. 아무런 보람이 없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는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확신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십자가 대속의 사건을 믿는다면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죄와 사망에서 구원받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매일매일 점검해야 합니다. 왜 그런가요? 재확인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런 예를 들어보죠. 우리가 외국 여행을 할 때 비행기 티켓을 구입을 합니다. 좌석을 예약을 합니다. 그리고 여행을 하는데, 그런데 혹시나 취소될 수 있기 때문에 재확인하라고 하는 그런 말을 합니다. 하루나 이틀 전에 다시 한번 확인해 보라는 메시지가 옵니다. 물론 구원에 대한 문제는 한번 구원받았으면 취소될 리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매일매일 구원의 확신, 천국의 확신을 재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나 자신이 당당하게 신앙생활하다가 당당하게 하늘나라에 갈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그렇다는 것입니다. 겨우 턱걸이하는 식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당당하게 어깨를 쭉 펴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나 자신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주변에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내가 천국에 간다는 것을 보여주면서 가야 되지 않습니까? 증거하면서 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신앙 상태를 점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재확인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고하지 않고 도둑이 오는 것처럼 예수님이 언제라도 재림할 수 있기에, 언제라도 예수님이 나를 부를 수 있기에 항상 각성된 신앙으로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구원을 확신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